2루에는 노진혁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 자, 끌어당긴 타구가 왼쪽으로 향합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뒤쪽으로 넘어갔습니다. 김성욱의 투런포. 윤성환을 상대로 기선제압 투런. NC 다이노스 김성욱의 홈런으로 스코어는 2대0. NC 다이노스가 오늘 경기 선취 득점 홈런으로 기록합니다.
아, 지금은 정말로 윤성환의 실투가 아니라 지금은 김성욱 선수가 잘 공략을 한 볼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잡아당겼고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담장을 넘습니다. 양의지의 솔로 홈런. 시즌 18호. 3회부터 매 이닝 점수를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NC 다이노스. 양의지의 솔로 홈런으로 이제 스코어는 5대1. 조금씩 삼성과의 간격을 벌려놓고 있는 NC 다이노스입니다.
봉쇄를 하고 있는 뭐 그런 다이노스의 공격이에요.
네.
선취점 뽑은 이후에 이닝마다 지금 추가점을 계속해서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맞는 순간 홈런임을 알 수 있는 그런 타구였고요.
예.
예.
2번 타자 이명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 주자가 뛰어 9구째입니다. 이 승부의 결말은 어떻게 날까요? 파울입니다. 2구째 풀카운트. 계속된 풀카운트. 15구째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으로 담장 넘어나갑니다. 15구 승부의 결말은 이명기의 투런포. 임현준과의 끈질긴 승부 끝에 최상의 결과물을 가져오는 이명기입니다. 이제 스코어는 7대1이 됩니다.
자, 이 득점이 거의 쐐기점이 아닌가 싶은 느낌이 들고, 이거 이런 경우가 있나요? 15구 승부 끝에 결국은 홈런을 만들어내는 이명기도 참 대단합니다.
네.
예.
타석에는 김성욱 선수입니다. 밀어냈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가 뒤쪽으로 가는데요. 담장을 또 한 번 넘습니다. 김성욱의 솔로 홈런. 시즌 8호 홈런. 오늘 경기 홈런 2개를 기록하는 김성욱입니다. 스코어는 8대2. 다시 간격이 벌어집니다. 장면인데요. 오늘 첫 타석에서 투런 홈런이 있었고 네 번째 타석에서는 또 오른쪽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